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흑석 심야식당. 어서 오세요. 달이 차서 기우는 시간, 당신의 하루가 쉬어가는 곳, 흑석 심야식당입니다. 저는 이곳의 주인이자 여러분에게 최고의 음식을 제공하는 요리사 주수빈이에요. 표정을 보니까 일에 시달리고 사람에 치이고 오늘도 역시 힘든 하루였나 봐요. 저한텐 티나도 괜찮아요. 이곳에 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각자의 말 못할 고민이나 이야기를 가지고 오거든요. 그래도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저랑 이야기 나누다 보면 당신 마음속 그 고민이 연기처럼 사라져버릴지도 몰라요. 그러고 보니 슬슬 배가 고플 시간이네요. 그럼 오늘은 당신 이야기 한번 들려줄래요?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당신의 오늘. 오늘 와주신 손님은 고민 상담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오셨네요. 제 입으로 말하자니까 손님이 말씀해 주실 때랑은 다르게 뭔가 표현이 어색한 것 같네요. 손님은 평소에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는 편이시네요. 그래서 쉬고 있을 때면 전화도 자주 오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꼭 진지한 고민 상담 시간을 갖게 되신다고요. 솔직히 나의 이런 성격이 싫지도 않고 주위 사람들이 나를 믿어주는 것도 정말 고맙지만 요즘 들어 고민 상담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 회의감이 드신다는 거죠. 열심히 고민 상담을 해주면 결국 끝은 대부분 고민하던 본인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돼서 허무하고 또 손님이 해주시는 조언을 당장은 울림 있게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는 그걸 의미 있게 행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걸 보면 맥이 빠지고 그렇죠. 잘 알겠습니다. 공감되는 부분이 많네요. 잠깐 기다리시면 제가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와볼게요. 어찌 보면 고민 상담은 제 직업의 제일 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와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필요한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처음엔 저도 별 생각 없이 이야기를 듣고 나름의 해결책을 주는 단순한 방식으로 대화를 했어요. 힘들면 위로를 하고 잘못한 일이 있으면 그걸 해결할 방법을 주었죠. 그랬더니 손님이 말씀하신 그 회의감이 오더라고요.
매번 올 때마다 똑같은 고민을 늘어놓는 손님들이 솔직히 짜증났고 그들이 무기력해 보였어요. 그러다 어떤 책을 통해 제 화법의 문제를 찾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제 고민 상담에는 세 가지 방침이 생겼습니다. 첫째, 직접적인 조언을 주는 것보다 본인이 그걸 도출할 수 있게 한다. 솔직히 상담을 하는 대부분의 사람은 이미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아요. 그걸 행할 용기와 명분이 필요할 뿐이죠. 둘째, 인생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준다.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얘기가 있죠. 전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아니라 오히려 크게 전 인생을 이런 멋진 기준을 가지고 삽니다 라고 제시해줘요. 자신 자체에 대한 무기력감이 드는 사람에게는 이런 부담스럽지 않은 광범위한 조언을 자기 방식으로 바꾸는 게 훨씬 받아들이기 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선후행되는 노력이 없으면 이 시간은 그저 한풀이에 불과하다는 것을 인지시켜주는 거예요. 어찌 보면 건방져 보일 수 있지만 상대와의 시간이 아깝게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확실한 자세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본인의 고민을 진지하게 들어주는 모습에 고마워하는 사람들도 여럿 있더라고요. 제 이야기여서 그런지 말이 많아졌네요. 배고프시죠? 금방 요리를 가지고 올게요. 당신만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힐링 푸드. 매일매일 주방장이 당신만을 위한 요리를 준비하는 흑석 심야식당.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바로 장어덮밥입니다. 장어는 워낙 고급 재료기도 하고 몸에 좋은 걸 다들 아셔서 장어덮밥이 메인 메뉴인 날은 손님들이 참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장어는 언제 먹어도 좋지만 요즘이 딱 제철이랍니다. 고민 상담으로 지치신 손님에게 스태미나 듬뿍인 이 장어덮밥 한 그릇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드시다가 느끼하시면 톡 쏘는 고추냉이와 무순을 곁들여서 드셔보세요. 텁텁하지 않고 입안 가득 기분 좋은 기름진 맛이 뭔지 잘 알게 해주는 요리랍니다. 이거 드시고 힘내셔서 또 다른 지인에게 좋은 말, 멋진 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밥 맛있게 드세요.
당신의 하루가 쉬어가는 곳, 흑석 심야식당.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맛있게 드시는 모습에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음식값은 안 주셔도 돼요. 마음속 깊고 재밌는 이야기 같이 나눠주신 걸로 충분합니다. 대신 자주 놀러와 주세요. 손님들의 다양한 경험이 저희 가게를 더욱 가치 있게 하거든요. 이제 저희 가게 마감할 시간입니다. 맛있는 요리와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준비해 놓을 테니까 꼭 다시 방문해 주세요. 오늘도 흑석 심야식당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요리사 주수빈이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흑석 심야식당. 지금까지 제작의 최준영, 기술의 허서영, 진행의 주수빈이었습니다.